오늘 루인은 시청자와 데이트를 하고 왔다.
오늘 제가 주말에 방송을 일찍 킨다 했는데 방송을 안 킨 이유가 뭔지 아세요? 시청자를 만나고 왔습니다, 현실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가지고 피드백 컨텐츠 신청자를 받아서 실제로 이제 PC방에서 캠을 켜고 피드백을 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초등학교 6학년생이었는데 키가 183이었고, 아니 야 나는 한 130cm짜리 꼬맹이를 찾았는데 180이 넘는 놈이 있더라고. 나보다 몸이 커, 초등학교 6학년인데.
도태된 한국 남자 김루인.
근데 또 그 PC방 옆자리에는 또 중학교 3학년짜리 내 팬이 앉아있는데 걔도 나보다 몸이 커. 뭐 그냥 토우지야 몸이. 아 그래서 내가 아니 뭐지? 이게 내가 잘못된 나라에 살고 있나? 이 생각을 했거든. 초등학생한테 압도를 당하셨구나. 뭐라고?
방송 시작 3분 만에 루인의 역린을 건드린 시청자. 오늘은 그가 타겟이 되었다.
초등학생한테 뭐가 어쩌고 저째요? 다시 봐요. 아 제가 지금 보고 있어요. 당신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집에 돌아와서 영상 녹화본을 보는데 PC방이 시끄럽잖아요, 여러분들 알죠? PC방이 시끄러워요. 그 주위 소음이나. 근데 제가 그거를 다 데스크탑 오디오랑 이런 걸 다 체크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그 영상을 못 쓰게 됐습니다. 피드백을 2시간 동안 해줬는데 그 영상 사운드가 너무 이상하고 중간에 막 캠 멈추고 떨어가지고 그래서 화가 나서 잤어요. 그게 오늘의 지각 사유, 지각 설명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방송을 킨 이유는 인스타그램 이름 김도현 씨가 오빠 오늘은 방송 안 켜요? 라고 하진 않았고 역시 오늘 휴방인 것인가? 라고 보내셔서 제가 보자마자 아니 킬 거야. 아 그래서 오늘 뭐 저녁에 할 것도 없고 근데 뭐 제가 기분 나쁘다고 하루 쉬기에는 좀 애매해서 방송 켰습니다. 착해 안 착해? 칭찬! 아니 맞잖아 여러분들. 착하잖아. 이거 인정 안 해? 인정 안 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뺨 시청자 시청자 뺨 대 빨리 대세요. 한 명 다음 다음.
오늘은 다르겠지라는 생각으로 시작한 경쟁전. 실제로 달랐다. 이번엔 루인이 무려 0kill 8death를 기록한 것이다.
아니 안 오니 얘들아?
루인님이 예전에 오버워치 골드 나오셨을 때 3시간씩 에임 연습하시고 2시간 경쟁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아니 링아 나 080이야.
그때 에임 연습 계속 똑같은 거 하셨나요?
로그인이 안 된다고 지금 그런 걸 물어보면 어떡해.
아니면 다른 것도 하요?
이럴 때. 그럴 때는 25kill 3die 이럴 때 물어봐. 지금 080인데 뭘 물어보고 있어.
시청자들의 시선이 점점 차가워지기 시작한다. 루인은 이제 보여줘야 할 순간이 되었다.
아니 이걸 이렇게 치니까 못 잡지 표. 말했잖아 이긴다고. 아, 그러니까 나한테 기회를 달라고 1등 했잖아. 두 라운드면 1등 가잖아. 님들 나와서 때려주삼.
아, 님들아 나가서 때려주소.
어디 갔노?
아, 진짜 이거 내 탓 아니었다니까 여러분들. 아, 진짜 제가 할 말을 할게요. 와, 얘 뭐하냐. 야, 이런 애랑 같이 하니까 내가 kill을 못하지 진짜. 애들아, 이게 형 잘못이었어? 아, 야, 개인 화면을 봐봐. 내가 먼저 뒤져서 얘네 화면을 못 봤겠지만 이거 어떻게 내 잘못이야. 얘들아, B인데 왜 아무도 안 와주니?
루인은 이제 공기를 baiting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당연한 각에 이런 식으로 서 있으면 고tier에 올라갈수록 체크하는 인원이 적어진다.
가야지, 가야지. 가서 잡아야지. 이건 해야지. 아까 게임 보다가 나간 시청자들이면 아직도 080, 090, 010으로 기억하고 자러 간 거 아니야? 형 어제 생방 봤는데 <laughs> 못하던데 이 <laughs> 하는 거 아니야? 나 PTSD 온다 또. 그러니까 나는 말리지 않는 남자라는 것만 기억해줘 여러분들. 나 말리지 않는 남자, no dry man 김루인이니까. Nice. 내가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좀 차이점은 뭐 내가 그렇게 엄청 특출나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나는 말렸을 때 올라오는 능력이 확실하다. 나는 진짜 최근 뭐 한 100판 봐도 killdeath 1.3 이하 떨어진 판이 별로 없어. 한두 판? 외쳐! 갈루인, 킹루인, 신루인.
멘탈 관리를 위해선 기습자위가 필요하다.
루인형 저번에 피드백 받았던 lag 존나 걸리는 노트북 다이아 유저인데 덕분에 초월 갔어.
아 진짜?
사랑해.
축하해 축하해. 근데 그게 왜 내 덕분이야. 네가 잘한 건데. 나 뛰어다니고. 그래, 화이팅. 형 나중에 학원 차리면 후기 많이 써줘. 이미지 지키기 진짜 힘들다. 루인 형 잘하는 사람은 저런 것도 신경 쓰려면 엄청 힘들겠네. 야, 너? 아, 친구야 몇 살이야 진짜로? 아니 진짜 내가 근데 그거를 말하고 싶어. 나 같은 사람들은 있잖아, 한 번 4등 5등 하잖아? 탭 눌렀을 때? 그러면 시청자 중에 한 놈이 집요하게 루인 형 탭 좀 눌러봐, 루인 형 탭 좀 눌러봐. 크크. 지네 엄마나 그렇게 걱정해보지. 아 진짜 여러분들 그런데 많다니까. 이거 사이퍼가 미리 팠나 본데. Toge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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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pick, just pick, just pick. No time, guys, no time, no time. Play time, play time. Oh my god, nice.
만약 이 라운드를 졌더라면 클로브의 시체는 양쯔강에 수장됐을 것이다.
와, 080에서 24K 20대 신화 쓰면서 뭐라고? 외치야 갈루인. 예지. 역시 포기하면은 안 된다라는 말이 있죠. 전 포기하지 않았고 성공했습니다.
도전하는 자는 아름답다.
아, 근데 아이소는 진짜 방금 저런 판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와, 진짜 개사기긴 하다, 여러분들.
전판의 도파민 때문이었을까? 평소에 하지도 않던 행동을 하기 시작하는 루인.
<laughs> 하하, 이거 적팀 아이소 방벽 부서질 때까지 기다릴게요. 죽었다. 가자. 본의 아니게 C페이팅을 해버렸네. 아, 진짜 씨. 났다. 됐다. 아, 씨.
리쭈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My bad, my bad, my bad. 아, 갑자기 나도 저 트롤로드처럼 텔포 안에 들어가 보고 싶었어. 이거 어쩔 수 없잖아. 아, 그러니까 남자면은 뭔가 구멍이 있으면 들어가고 싶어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닐까?
1라운드의 기행 때문이었을까? 팀원들은 사이트에 들어간 루인을 버리고 텔레포트로 발걸음을 옮긴다.
얘들아, 나 버리고 튄다고? 아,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아, 진짜야. 아니, 이거 하려고 튀었다고? 와, 이거 완전 개.
거울 치료 당해버렸다. 하지만 이때 가뭄 속 단비와 같이 달콤한 미션이 걸렸다.
오케이, 게임 MVP 한번 가볼게. 아, 맛있어.
오해하지 마라, 물 먹는 소리다.
료이키 텐카이. 1등? 이길 거야. 아, 그니까 네가 뭐 잠시 1등에 있을 수 있는 건 내가 없었기 때문 아닐까? 타이밍 지렸거든요. 형, 나 오늘 080에 전화 왔어. 미안한데 전판 MVP 먹고 이기긴 했고 친구야. 24kill까지 올라갔고. 그만 놀려 이 X야. No way smoke, no way smoke, no no no. 걸릴 것 같은데 제트? 적팀 제트 걸. 오, 이거 근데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그 레비아탄 저건가? 아스파스 팀. 야, 이거 맞돌이네. 두 번 당하냐 이 새끼야. 아, 이걸 진다고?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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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번만 해주세요. 제발 두 개들! No, no.
어찌저찌 연장전까지 온 루인팀. 팀원들이 수비를 너무 못했기에 루인은 오퍼레이터와 밴달 사이에 내적 갈등이 생긴다.
아, 제발.
어떤 걸 사야 팀원들을 캐리해줄 수 있을까? 시발.
아니. 아니, 잠만, 잠만. 아, 진짜.
아, 뭔 개 이게. 아, 진짜 개. 아, 왜 마지막에 총을 못 쏴? 아, 오퍼레이터 살라다가 총 다 팔았네. 아.
아쉬움을 뒤로하고 미션이 다시 걸린 루인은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다.
하자마자 4kill 더이야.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이건 또 뭐야? 아, 나 냄새랑 1대1은 안 해. 아, 절대 자신 없거나 그런 거 아닌데 여러분들, 제가 1대1을 좀 못해요 원래. 근데 문제는 냄새랑 1대1 했다 지잖아? 나 향후 10년 동안 괴롭힘 당해 진짜 진심으로. 아, 진짜 냄새랑 1대1 하다 지면 나 묘지에 묻힐 때까지 욕쳐들어 진짜로. 18kill? 오케이. 아직까지 안전. 굉장히 안전해. 이제 진짜 변수 뭐 같은 일만 없으면은 게임 MVP는 확정이야. 이미 두 라운드밖에 안 남은 상황. 야, 사이다 도망 못 가게 팔다리 잡아놔 얘들아. 저번에 미션 먹튀 당해서 안돼. 사이다는 형방송 많이 보는 애기 때문에 먹튀 확률 없긴 한데 잡아놔 일단. 수갑 채워놔. 저 새끼 수갑 빨리 채워놔. 됐다 슈방. 아, 진짜 달다 씨. X나 달아. 아, 나이스. 아, 이거는 시스템이 인정했죠 지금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저는 요거 밴달 한 자로 받도록 할게요 사이다님. 예. 그렇지, 이거거든. 신스킨 바로 사버리면서. 야, 이거 흰 색깔 간지나는데 여러분들? 다른 색깔보다 흰색이 간지나는데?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우리 요거 리뷰 한번 하면 되겠네요. 아, 저 근데 일단 여러분들 제가 진짜 똥이 너무 마려워서 여러분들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너무 재밌었고, 아 진짜 똥 진짜 존나 마려워. 나 지금 진짜 화장실 가면 터진다 얘들아. 얘들아 일단 내일 진짜, 아 내일 씨발 진짜 일찍 킬 테니까 얘들아. 아 진짜 야 아 내일 이거 좀 야 진짜 나 갈게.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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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꺼져 꺼져 씨발 꺼져.